좋아요와 구독하기, 알림 설정하시고 매번 100개 받아가세요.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. 시작해볼게요, 여러분들. 보러 가자. 아, 밖에 가자. 야, 나 샷건? 야, 러버에도 마이크 못 써? 마이크 못 쓰지? 쓰면 편한데. 오케이. 야, 집중, 집중, 집중. 아니야, 집중, 집중, 집중. 집중. 야, 빨리 가자, 이게. 여기에 템 되게 많아, 여기에. 여기에 되게 많아. 그쵸, 여기. 야, 여기 완전 개꿀. 아, 근데 샷건이 근데, 아, 브루트밖에 없네. 또 브루트가 어리니까 브루트가 여러분들. 키트 먹어주고. 나이스. 갑시다. 얘들끼리 안 싸워. 와, 한 명도 안 죽어, 한 명도. 씨, 한 명도 안 죽네. 나이스. 여기 있구나. 고마워. 얘들아, 너네끼리 좀 싸워, 얘들아. 왜 안 싸워? 왜 이렇게 사이좋은 거야, 이렇게. 여기 한 두 명 죽었다. 나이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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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가자. 러브야, 러브야! 가즈야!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러브야, 러브야, 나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저 위에 있는 거 설마, 에이, 설마 아니지? 아니죠. 오케이, 아니고요. 바로 갑시다. 짚라인은 안 탈 겁니다, 이거는. 안 탈게요. 하면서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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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라, 구라, 구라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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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죄송, 야, 뭐야, 여기 있어, 씨. 야, 개피, 개피, 개피. 가볼래? 존버, 아니야. 아니야. 야, 뽀기자, 뽀기자. 야, 팩 보인다, 팩. 야, 러버야, 니가 여기 봐봐, 여기. 짚라인 봐봐. 짚라인 앞뒤 봐봐. 내가 여기 볼게. 야, 쟤네 안 뺐나? 뺐다. 뺐다, 뺐다, 뺐다. 오케이. 앞으로 가자, 이제. 너무 이거 한 곳에 오래 안 있을게, 여러분들. 가자. 아, 또 대기하고 있는 거 아니야, 또? 대기하면 또 갑분싼데? 그건 아니고요. 나이스, 가자. 라폴은 충분하고, 이제. 갑시다. 야, 보이지? 아, 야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우리 주제 파악해, 주제 파악. 우리 못 죽여. 처음에 한 명 죽이다가 저격 들어와. 가자. 하나, 둘, 셋. 설마, 여기 있는 거 설마, 에이, 설마, 에이. 에이, 설마! 오케이, 없고요. 제가 여러분들 파이널존 꿀팁. 여기 건물에 방탄복이 무려 8개가 있습니다. 8개. 근데 이미 누가 먹은 것 같네요. 보통 한 6개에서 8개까지 있는데, 네, 봐봐. 1개, 2개, 2개, 2개. 벌써 2개. 3개, 4개. 야, 너도 먹어, 왜 안 먹어? 3개, 4개. 밑에도 있습니다. 밑에도. 3개, 4개. 이건 좀 없네? 보통 좀 많은데. 여러분들 아무리 적어도 한 5개는 있다는 점. 5개. 꿀팁입니다, 꿀팁. 여기. 방탄복 있고 없고 차이가 엄청나게 커, 이게. <clears throat> 앞에 온다. 집중해봐. 도피.
아, 러브야, 부피 줘봐, 부피. 나 줘봐, 부피. 오케이. 이거 하고 가자. 잠시만요. 봅시다. 키트 없어? 키트 없어? 부피 안 팔아. 한 개, 아, 줄게, 줄게, 줄게. 빨리 먹어. 야, 야, 야! 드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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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론. 야, 내가. 아, 같이, 같이, 같이. 드론에 뭐 드론니? 드림 미쳤고. 우리 드론 키트 몇 개? 제발. 제발. 각, 각, 각! 와, 진짜, 다 죽다. 아, 자. 와, 대신 맞아주고 센스 보소. 야, 잠깐만. 야, 자, 너무, 너무 하잖아, 씨. 자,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 아, 일단 구한 거는 골드 라이플 한 개. 야, 키트 많다. 키트 줄게. 잠깐만, 키트 많다. 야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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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 야, 밟지마, 밟지마, 밟지마. 아씨, 안 죽어, 왜. 오케이, 헛. 나이스. 천천히, 천천히. 참 먹고 있어. 얼마 안 남았다, 지금. 얼마 안 남았다. 집중해. 왼쪽에 있다, 왼쪽에. 맞지? 아, 저 연맞아? 아하. 야, 짚라인 보고 있어봐. 키트 줄게, 잠깐만. 줄게. 한 명 지금 포인트로 하고, 4명 남았다, 지금. 나이스. 야, 내가 뒤에 볼게. 근데 부핀이 다 알 거야. 근데 방풀이어가지고, 다 알아. 허허, 약간 이거, 여러분들, 살짝 이거, 어디, 어디. 아, 아파, 임마! 아파! 야, 그냥 가볼래? 야, 가자, 가자. 야, 로비 와봐. 로비 와봐, 와봐. 로비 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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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봐. 아, 스나 쓰고 있어. 야, 디바줘? 가자. 야, 자리 잡아, 자리 잡아, 자리. 자리 잡아. 야, 3명 남았다, 3명. 집중해. 자리 잡아. 야, 앞에 있다, 바로 앞에. 너 빨리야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 아, 나 뭐야, 나 색깔 미쳤어. 오, 데미지 개세네. 아. 아, 드론 부셔봐. 야, 니 먹으러 가봐. 가봐, 가봐. 먼저 가봐. 일단 볼게 좀 내가 봐줄게. 먹고 있어. 빨리 먹어야 돼, 빨리 먹어. 먹었어? 가자, 나이스. 위로 가자, 위로. 부피 조심하고, 바로 2명 남았다, 지금. 쟤네들이 팀인 것 같은데, 이거 뻑이다가 그냥, 막타 치자, 뻑이다가. 야, 말했잖아, 뭐, 임마. 키트 볼게, 키트 볼게. 키트 볼게. 한 개 줄게, 잠깐만. 아, 팀 아니야? 오케이, 나이스.
어허. 아씨, 그죠. 아, 이거 참 안 되는데. 이거 질 수도 있어, 이거. 조심해야 돼, 이거. 질 수도 있어. 방심은 절대, 네, 금지. <clears throat> 숨었다고? 아. 허허. 야, 여러분, 이거 아시나, 이거? 이거 아시나, 여러분, 이거? 좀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들. 이렇게 해가지고, 잠깐만요. 이렇게 해가지고, 이렇게, 이렇게. 이거 나만 오늘 처음 알았냐, 이거? 나만 오늘 처음 알았냐, 이거? 네, 오늘 아까 건대가 해줘가지고 봤는데, 나만 처음 함. <laughs> 나만 처음 함. 그니까. 이거 개꿀이야, 개꿀, 이거 완전 개꿀이야. 개꿀팁. 모르시는 분들 사용하시고, 상대방 올 때 터트리면 됩니다, 여러분들. 이렇게, 이렇게. 왜 안 되냐? 야, 집중해, 집중해. 나만 놀게, 집중해. 넌 놀지마. 오케이. 야, 이럴 때가 아니야, 이럴 때가 아니야, 이럴 때가 아니야. 야, 저기 있다. 가자, 가자, 가자. 이럴 때가 아니야! 방탄 80? 포인트 가운데 한 명. 야, 쟤네들이 팀일 수도 있다. 조심해야 돼. 야, 어그로, 어그로, 좀만 어그로 끌어봐. 또 어디, 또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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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어디, 어디, 어디. 잠깐만, 아, 씨. 오케이. 나이스. 한 명. 숨었다고? 허허. 네네. 일단 이건 이긴 것 같아요. 근데, 이건 또, 가볍게 또 이긴 것 같네요, 여러분들. 네, 네, 이긴 것 같습니다. 제가 또 파이널존 꿀팁 한 개 또 여러분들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여기서, 이거 보지, 이거. 이렇게 여러분들 걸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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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빠, 쏘고, 쏘고 이런 식으로. 안 되네? 이렇게, 네, 걸칠 수가 있는 기술입니다. 학교에 있다고? 아, 야, 야, 크림빵 사나, 크림빵, 빵 셔츠 시켜주고, 갑시다. 자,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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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야, 근데 가지 말자, 그냥. 어차피 위험해. 괜히 갔다, 이거. 안 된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가면 안 돼. 아니요, 목탁이 괜찮습니다. 괜찮아요. 네, 목탁이 관심 없고, 관심 없고. 야, 어디냐, 근데. 오질 않아. 아, 저기 있다. 안 돼. 개피, 개피, 개피. 이게 안 맞아?
오씨, 한번, 야, 싫어. 나이스. 나이스! 팡 내꺼! 팡 내꺼! 팡 내꺼! 팡 내, 아, 네! 이렇게 여러분 승리를 가져갑니다. 와우. 나이스. 깔끔했다. 야, 오늘 이거 진짜 많이 이겼다, 근데. 솔직히 처음에 저격 때문에 좀 곤란했는데, 저격 적응됐다, 다시 또. 적응됐다. 새로 오신 분들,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여러분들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9분 30초나 했네요. 보통 5분 컷인데, 오랫동안.